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변화와 도전을 시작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로 세상을 바꿔나가는 지금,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가치는 무엇인지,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는 일, 익숙함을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으로 당신의 삶 곳곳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추구하는 변화에 가장 앞선 기술로 답하기 위해 고도화된 기술력과 노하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내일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묵묵히 탄소 중립을 향해 나아갑니다. 창의적인 에너지 절약을 향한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은 대한민국 최초 지주 일체형 태양광 가로등 개발로 완성됐습니다. 태양의 무한 에너지를 자원으로 기존 도로의 구조물과 조화로우며 풍속이 강한 지역에도 제한 없이 설치가 가능해 탄소 중립 제품으로 자리매김하는 새로운 형태의 태양광 가로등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곳이라면 어디에라도 패널의 긴 수명과 저렴한 유지보수 비용으로 경제적으로 탁월한 가로등입니다. 지주 일체형 디자인으로 기존 가로등과 조화롭게 설치가 가능하고 바람이 닿는 면적이 사각 형태의 태양광 모듈보다 적어 풍하중에 강하고 상황에 따른 자동 밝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영상 및 사진 정보 제공, 실시간 네트워크 연동 보안 등으로 무엇보다 보행자의 안전한 통행을 보장합니다. 에이아이, 아이오티 등 최첨단 스마트 기술이 융합된 미래형 태양광 가로등은 스마트 시티 구축의 필수 요소가 될 것입니다.
기존 가로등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기존 가로등은 풍하중에 약해서 설치 높이 제한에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어, 저희 지주 일체형 태양광 가로등은 풍하중에 강하며 상시 발전이 가능하고 어느 지역에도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로등이 설치가 안 되는 섬, 해안가, 고속도로 주변에 얼마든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희 제품은 백 퍼센트 탄소 중립을 지향하는 제품입니다.
음, 폐기물의 처리에 대한 제한이 없으며 지금 이에스지 경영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호주, 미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를 포함해서 많은 바이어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음, 제품의 완성도를 조금 더 높인다면 많은 판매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한 태양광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보다 새로운 내일을 약속합니다. 품질의 혁신으로 우리가 높인 기준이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사람을 향한 기술로 탄소 중립 경영을 위한 창의적인 에너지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사람과 자연을 품고 새로운 가능성을 동력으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빛나게 앞서가는 기술력과 무한한 아이디어로 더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